역대하 26장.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16세 된 우시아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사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아마사 왕이 그의 열조들의 모실에 누운 후에 우시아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우시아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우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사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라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흥통하게 하셨더라 우시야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번의 성벽과 아서돗 성벽을 헐고 아서돗 땅과 벌레셋 사람들 가운데에성읍들을 건축하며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벌레셋 사람들과 구르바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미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 암몬 사람들이 우시아에게 조공을 받침매 우시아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병방까지 퍼졌더라. 우시아가 예루살렘에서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구비의 망대를 세워 근거하게 하고 또 강야의 망대를 세우고 물웅덩이를 많이 파고 고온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우시아에게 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관 여이엘과 병령장 마아세야가 직접 조사한 수요대로 왕의 지휘관 하나냐의 희하에 속하여 애를 지어 나가서 싸우는 자라.족장의 총수가 이천육백 명이니 모두 큰 용사요.그의 희하의 군대가 삼십만 칠천오백 명이라.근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우시야가 그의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두부와 갑옷과 활과 물매돌을 준비하고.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각 위에 두어 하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항단에 분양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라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팔십 명을 데리고 그의들을 따라 들어갔어. 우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우시야여, 여호와께 분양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양하기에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니. 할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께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우시아가 손으로 항로를 잡고 분양하려 하다가 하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할을 낼 때에 여호와의 전안 항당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대사장 아사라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우시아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됨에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우시야의 남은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우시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는 나병한 자라 하여 왕들의 모실에 접한 땅곧 그의 조상들을 곁에 장사하니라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